7.3의 3절 풍하중입니다. 건축 구조물의 내풍 설계에 사용되는 풍하중은 다음과 같습니다. 참조한 것은 건축구조 설계 하중 KDS 건축 분야, 그 다음에 일반 구조, 그 다음에 설계 하중의 2021년도 판을 정리했습니다. 풍하중은 주골재용과 외장 설계용 두 군데로 구분할 수 있고요. 주골조 설계용은 수평 풍하중하고 지붕 풍하중, 그 다음에 외장재 설계용은 WC로 했습니다. Component, roof, 이게 아마도 direction입니다. 그러면 주골조 설계용 수평 풍하중에 뭐가 있냐면은 풍하중 방향으로 작용하는 거, 풍하중의 직각 방향, lateral, 그 다음에 비틀림, torsion 방향으로 작용하는 하중으로 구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풍하중의 정의는 우리가 풍속을 10분간 평균 풍속으로 했고 재현기간 500년, 예전에는 100년이었었는데 하중계수를 없앴죠. 그래서 요 500년 값에 해당되고 하중조합에서 예전에 100년에 1.3을 썼던 것을 지금 하중계수 1.0으로 해가지고 대신 재현기간을 조금 높였습니다. 그 다음에 허용 응력 설계에 사용되는 풍하중은 이거는 극한 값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허용 응력에 해당되는 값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풍하중의 계수를 65%로 줄여준다 입니다. 그 다음에 설계 풍속을 구해야지 풍하중을 구할 수 있으니까요. 설계 풍속은 앞절에서 설명한 바와 같아. 그리고 기준 높이란 게 항상 있는데 기준 높이는 건축 구조물의 지붕의 평균 높이입니다. 제일 끝단 평균 높이. 이 기준 높이에서의 속도압을 기준으로 풍하중을 산정한다. H라고 씁니다. 풍하중을 산정할 때 각 구조물 표면의 양면에 작용할 경우는 양면이니까 서로 방향이 다르니까요. 벡터 합으로 구한다. 입니다. 이쪽 하중하고 반대쪽 하중을 합쳐가지고 합력을 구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골조 설계용 풍하중은 속도압 QH, pressure죠. QH, 그 다음에 gust 영향계수, 그 다음에 풍압계수, 네, 풍압인데 external, 그 다음에 풍력계수, 드래그, 항력에 관련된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풍하중이 작용하는 수압 면적, projected area A 하고, 그 다음 내압계수 CPI, internal입니다.
외장재 설계용 풍하중도 마찬가지로 속도압, 외장재, 풍압계수, C, hat, 그 다음에 수압면적, 그 다음에 internal에서는 C hat, PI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특별 풍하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구조물이 세장하고 형태가 기이한 경우에 특별 풍하중으로 별도로 풍동 실험 등을 통해서 구해야 되는데, 뭐 여기는 특수한 영향들을 고려하여 풍하중을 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설계 기준을 보니까 풍동 실험을 뭐 거의 의무적으로 사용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만 그 형상이, 단면의 형상이 사각형이고 높이 방향으로 일정한 경우에 있어서는 앞서서 얘기했던 일반 주골조 설계용 풍직각 방향 하중, 비틀림 하중 등을 사용할 수 있고, 평면 형상이 원형인 경우는 와류 진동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와류에 관한 풍하중을 산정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풍진동인데요. 진동은 변위와 가속도를 체크해야 되는데 사용성을 검토한다 라고 했습니다. 사용성 검토하는 거 간략하게 앞서서 성능 기반 내풍 설계에서 설명을 간략하게 그냥 선언적으로 해둔 것 같고요. 수평 변위인 경우는 50년 설계 풍속을 가지고 사용을 하고, 가속도에 대해서는 1년 설계 풍속을 사용합니다. 작은 규모의 건축물인 경우에 간편법에 따른 풍하중을 산정할 수 있고요. 신축 구조물에 빌딩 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큰 경우에는 빌딩 풍에 의한 풍환경 검토를 하게 했고요. 바람의 작용 시간이 어느 정도 돼가지고 피로 손상 등의 누적 효과가 발생할 경우는 이것을 작용 시간을 검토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풍동 실험을 통해서 강풍으로 발생하는 구조물의 진동 및 변위에 대한 사용성, 그 다음 구조 안전성에 대해서 다양한 것을 체크하고자 할 때는 성능 기반 내풍 설계를 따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풍 설계에 사용되는 풍하중을 이제 크게 두 개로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주골재용, 좀 전에 했듯이 주골재용 지붕, 그다음 외장재 주골조, 골재라는 말이 자꾸 이제 입에 익어가지고 잘못 나오고 있는데, 풍하중 방향, 풍하중의 직각 방향, 그 다음 비틀림 방향입니다. 풍하중 산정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앞에서 제시된 수식을 쓰는 방법, 그 다음 간편법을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풍동 실험을 통하는 방법, 그 다음에 전산 유체역학, Computational Fluid Dynamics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왜 이게 건축구조 쪽에서는 거의 못 쓰게 만들어 놨네요. 제일 첫 번째 특별 풍하중입니다. 특별 풍하중은 이제 바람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작용할 때 그 현상이 매우 불규칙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이제 풍하중을 산정하는 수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확립되어 있지 않다. 따라서 풍동 실험을 통해서만 풍하중을 평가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풍하중, 이런 경우에 특별 풍하중인데요. 풍동 실험에 따라서 주골조 혹은 외장재 설계용의 풍하중을 산정하는데, 기본적으로 주골조에 대해서는 풍력 실험, 하중을 구하는 실험이고요. 외장재에 대해서는 풍압 실험, 압력을 구하는 실험을 통해서 산정한다. 그리고 뭐 여기서 예외로 이제 주변 환경이 유사한 뭐 어떤 문헌이 있을 때는 그 문헌을 사용해도 된다라고 됐습니다. 뭐 그 기준을 정해졌는데 풍진동의 영향을 고려해야 되는 경우 많이 떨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상당히 세장한 구조물, 여기서 H는 좀 전에 기준 높이, B는 폭 방향, D는 깊이 방향, 그래서 여기는 등가 면적, 이고 AF, 뭐 이렇게 직사각형인 경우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특수한 지붕 골조, 바람에 약한 경우죠. 장경간, 현수, 사장, 막지붕 등이고요. 그 다음 골바람 효과가 발생하는 건설 지점, 고리, 골짜기란 얘기죠. 인접 효과가 우려되는 신축 구조물, 앞에 건물, 영향, 뭐 이런 것들. 외장재 파손에 주의해야 할 건축 구조물, 특수 형상, 건축 구조물인 경우 특별 풍하중을 풍동 실험을 통해서 구해야 된다. 뭐 수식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수식에 대해서 구하는 풍하중 방법, 주골조 설계용 수평 풍하중, 여러 가지 수식들이 있습니다. 수식들이 워낙 많아서 뭐 밀폐형이냐, 개방형이냐, 그 다음에 gust냐 혹은 앞에서 수식했던 기준 높이에서의 설계 속도압이냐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수풍 면적, 풍력 계수, drag coefficient죠. 등이 있습니다. 그다음 주골재용 지붕 풍하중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쭉 그다음 외장 설계용 풍하중 component에 대해서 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준 높이에서의 앞에서 계속 썼던 것에 기준 높이에서의 QH가 계속 들어갔죠. H란 것은 기준 높이라는 거죠. H에서의 속도압이란 것은, 압력이란 것은 우리가 항력 공식, 우리가 공식 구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설계 풍속, 앞에서 구했던 설계 풍속을 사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공기 밀도는 이걸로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 gust 영향계수인 경우에 수식이 상당히 복잡한데요. 유연 구조물, flexible하다는 얘기죠. 강체, 변형이 발생하지 않는다. lattice형 등에 대해서 gust 영향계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붕의 외압에 대해서도 gust 영향계수가 있고요. 강체 구조물이냐, 유연 구조물이냐. 강체 구조물은 구조물의 변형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상호작용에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효과를 무시할 수 있는 경우, 구조물의 변형이 안 생긴다는 얘기고요. 유연 구조물이란 것은 구조물이 바람에 의해서 변형이 생기고 그 변형에 의해서 다시 바람의 효과가 달라지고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상호작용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동적 상호작용에 의한 특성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면은 동적 풍하중은 갑작스럽게 변할 수 있으므로 정적 풍하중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동적 풍하중은 gust 혹은 난류, 동적 상호작용을 고려해야 될지를 판단해야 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여러 가지 계수들도 있고요. 주골재용 풍압계수, 앞에서 썼던 하중에 들어갔던 것들, 풍압계수, 풍력계수 이렇게 있고요. pressure 혹은 하중, 병력 풍압 같은 경우에 있어가지고 정면에서는 양압을 받고 음압을 받고 다시 부딪힐 수 있고요. 이렇게 음압을 받는 부분, 양압을 받는 부분, 양쪽 면에서 고려할 때는 벡터합으로 한다.
외장 설계용 외장재도 마찬가지로 풍압계수, 독립지붕에 대해서는 이렇게 풍직각 방향의 풍하중도 다음과 같은 공식이 있습니다. 공식이 복잡해서 다 생략을 했습니다. 그냥 이런 것들이 있다. 얼추 내진 설계에 체크해야 될 것들, 비틀림 풍하중도 있고요. 공식들이 있고, 와류진동, 단면이 원형에 가까울 경우 원형 평면, 와류진동, 그냥 부재, 구조물하고 부재에 각각 구조물인 경우 높이에 따라서 이 와류 풍하중이 바뀔 수가 있고, 여기서는 부재란 것은 어떤 특정 위치에 있는 거니까요. 이 높이를 고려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예. 그 다음에 부속물 및 기타 구조물의 풍하중입니다. 그래서 풍하중, 하중 방향, 그 다음 옥상에 설치된 거, 수평 방향, 수직 방향, 풍하중입니다. Parapet, lattice, 그 다음에 간판, 간판인가요? 간판, 개방형 간판과 뭐 굴뚝, 펜스 이런데 풍하중을 구하는 식. 그 다음에 설계용 최소 풍하중은 요 정도 이상은 돼야 된다 라고 했을 때 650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650 뉴턴, 65kg 이렇게 컸었나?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재현 기간을 500년으로 해놨으니까 바람에 대한 하중 계수는 다 1로 했습니다. 강도 설계법에 있어서 1로 했고요. 하중 조합에 사용되는 경우 그게 고정 하중에 대해서는 90% 두 개만 조합했을 경우, 왜냐하면 요거는 이벤트성 하중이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니까 했고, 그 다음 다른 하중을 조합할 때는 일반적으로 고정 하중 20%, 활하중 60%, 그 다음에 이런 경우 이렇게 하중 조합이고요. 허용응력 설계법은 앞에 것에 비해서 일반적으로 65% 정도 값을 사용해 준다. 그래서 여기서 1.0을 썼던 거를 65%를 썼고요. 마찬가지로도 여기 65%, 65%를 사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용성 검토는 좀 전에 성능 기반 내풍 설계에서 체크하는 리스트가 있고요. 그다음 간편법은 작은 규모인 경우는 뭐 복잡한 수식을 쓰지 말고 간단한 수식을 사용해서 풍하중을 산정할 수가 있다. 입니다.
3의 4절 풍환경의 검토입니다. 바람의 환경 있습니다. 빌딩풍에 의해서 빌딩풍에 관한 얘기인데요. 신축 구조물의 거주자, 주변 건물의 이용자, 주변 도로의 이용자가 안전을 확보하고 이들의 생활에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다음 각 조건에 해당되는 건축 구조물을 신축하는 경우에 높은 건축 구조물의 벽면에 부딪힌 바람이 건축 구조물의 하부로 급격히 하강하면서 생기는 빌딩풍에 의한 풍환경의 악화를 검토해야 한다. 입니다. 높은 건물에 바람이 부딪혀서 밑으로 하강해가지고 거주자 혹은 이용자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하는 것을 검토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검토해야 될 건물은 50층 이상, 200m 이상, 그러니까 초고층 건물이죠. 초고층 건물인 경우, 그리고 16층 이상, 연면적이 10만 제곱미터 이상 이고요. 굉장히 그 대형 그거네요. 그 다음에 형상비가 세장한 구조물 이 6개 동 이상이 있는 경우입니다. 빌딩풍에 의한 풍환경의 악화는 다음 두 가지를 검토한다. 신축 건물의 택지 내 혹은 주변 지표 부근에서 발생하는 빌딩풍에 의한 풍환경 악화, 그리고 신축 구조물의 통로, 발코니 등 신축 구조물의 거주자가 이용하는 외부 공간에 발생하는 풍환경의 악화. 풍환경에 의한 평가는 풍동실험을 수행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풍동실험 정말 많이 쓰네요. 예.